오늘 오전 강릉 휴게소에서 80대 노인의 운전 미숙으로 자동차가 휴게소 식당 안으로 돌진했어. 16명이 다쳤는데 그중 5명은 외국인이래. 지금 여러 나라에서 고령화와 운전 조작 미숙으로 각종 사건 사고가 끊이질 않아. 우리보다 먼저 고령 사회를 맞이한 옆나라 일본은 어떨까? 여기선 고령 운전자 사고를 막기 위해 이미 다양한 대책이 시행되고 있어. 그 계기가 된 건 2019년 도쿄 이케부쿠로에서 일어난 충격적인 폭주 사고였어. 빠르게 돌진한 차량에 30대 엄마와 3살배기 딸이 숨졌고 운전자는 80대 고령 남성이었어. 이 사건을 계기로 일본 정부는 기존의 65세 이상 면허 자진 반납 제도 외에 본격적인 제도 개선에 나서 현재는 71세 이상 고령자가 3년마다 면허를 갱신할 때 인지기능 검사를 포함한 고령자 강습을 반드시 받아야 하고 2022년부터는 75세 이상 운전자가 최근 3년 내 과속 등 위반 이력이 있다면 기능 검사에 합격해야만 면허 갱신이 가능해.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야. 기술로 사고를 막겠다는 시도도 나왔어. 바로 페달 오작동 방지 장치 의무화야. 2028년 9월부터는 모든 자동 변속기 차량에 이 장치를 반드시 달아야 해. 앞에 장애물이 있으면 실수로 가속 페달을 밟아도 차량 속도는 시속 8km 이상 나오지 않도록 자동 제어하는 시스템이야. 이런 노력 덕분에 고령자 교통사고 사망 유발 건수는 2013년보다 약 20% 감소했어. 일본 정부는 앞으로 이 장치까지 의무화되면 사고는 더 줄어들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고 해. 우리도 이런 건 빨리 도입하고 강화했으면 해. 부상자분들의 쾌유를 빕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